뭐냐면요. 잠시만요. 여기 앉아서 해볼게요. 제가 뒤에 준비한 무대가 <laughs> 있는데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되게 신경을 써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부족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는 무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따가 나올 거예요. 좀 한참 뒤에. 그러니까 네, 그거 때문에 좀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그 부분. 그리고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컨셉은 큐티, 섹시, 청순. 저는 큐티요. 다시 만난 세계를 제가 유니버스 티켓 때 했었거든요. 청순을. 근데 저는 사실 다시 만난 세계가 청순인지 모르고 가기도 했고 다시 만난 세계가 청순인지도 몰랐고 청순이 그 뭐 몰랐어요. 그냥 그때는. 그래서 그냥 갔는데 다시 돌아간다면 큐티를 하고 싶네요. 네. 자신 있네요. 요즘 좋아하는 옷 스타일은 저는 요즘 트레이닝복 입고 다니는 것 같아요. 네. 뭔가 너무 추워서 저 겨울에 진짜 안 꾸미거든요. 저 겨울에 인스타 업로드 기간이 짧은 거 아시나요 혹시? 저 겨울에 사진을 못 찍어요. 너무 대충 다녀서. 여름에 옷 입는 걸 좋아해서 겨울에는 약간 트레이닝복이나 편한 거 위주로만 입고 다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채원님이 요즘 가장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무엇인가요? 저는 하고 싶은 거, 뭔가 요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TV를 보면서도 그렇고 이것저것 책을 읽으면서도, 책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영상 같은 걸 보면서도 그렇고 여행을 제가 사실 많이 안 가봤거든요. 그리고 혼자 여행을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혼자 여행을 가는 게 사실 쉽진 않겠지만 뭔가 혼자서 여행을 가보고 싶다는 그런 한번 이렇게 확 와닿는 순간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혼자서 여행을 한번 가보는 것도 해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요즘 되게 고민이 많아요. 막 여행 가고 싶고 혼자서 내가 갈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. 자, 요즘 보는 드라마나 예능이 있나요? 저 드라마 있어요. 요즘 피라미드 게임 아시나요? 그거 보거든요. 저 어제도 새벽까지 보고 왔거든요. 왜 대답이 없으세요, 다들? 피라미드 게임 그거 모르세요? 네 잘못은 아니야. 이거 아시죠? 저 잘할 수 있거든요, 그런 거. <laughs> 아무튼 이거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첫 번째 팬미팅 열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항상 밝은 은채 누나가 됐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근데 저는 이제 권채원이에요. <laughs> 아시겠죠? 은채는 아마 이제 인사를 하고 보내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! 가장 자신 있게 부를 수 있는 노래? 가장 자신 있게 부를 수 있는 노래요? 뭐가 있지? <laughs> 갑자기 이렇게? 자신 있게 부를 수 있는 노래. 뭐가 있을까요? 뭐 듣고 싶어요? 다이아 노래 뭐 할까요? 무슨 노래 듣고 싶어요? 다시 만난 세계 할까요? 너에게로요? 기억할게요요? 기억할게요는 안 돼요. <laughs> 일단 다시 만난 세계 저 잘해요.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. 네, 여기까지. 앞으로 하고 싶은 유튜브 콘텐츠 얘기했죠. 거의 다 하겠는데?